안녕하세요, 유튜브입니다. 저는 현재 CES 이천이십오 삼성의 퍼스트 룩 행사에 왔습니다. 보통 이 행사는 새로운 티비나 뭐 새로운 디스플레이가 주가 돼서 전시가 되는 그런 자리를 할 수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과연 삼성이 소개하고자 하는 그런 기술들이 무엇인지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성 같은 경우는 비전 에이아이라고 해갖고 이번에 자신들의 스크린 제품들, 티비뿐만 아니라 무슨 뭐 모니터나 프로젝터 같은 데 들어갈 수 있는 인공지능 기술들을 전부 다 발표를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업스케일링 같은 것도 해주고 HDR remastering도 해주고 뭐 컬러 같은 것도 업스케일링 해주고, 사실 이런 거는 되게 자연스러운 얘기긴 한데 이거보다 더 재밌는 게 저 뒤에 가면 있거든요. 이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실시간 번역 기능이라고 해갖고 지금 여기 밑에 보면은 자막이 중국어가 뜨잖아요. 이거 같은 경우에 자막을 여기는 좀 쉽게 표현을 하는데 리셋 버튼을 누르고
Aquí estamos viendo cómo ellos seleccionan, por ejemplo, italiano, y ahí podemos ver el
그러면 한국어로 선택을 하면 라이브 트랜슬레이트가 나오고, 아, 네, 이렇게 바로 한국어가 나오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죠.
que es y empieza a traducir de manera
이게 실시간이 자막이 알아서 뜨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언어를 한번 바꿔볼까요? 여기 들어가서 Español 누르게 되면 이렇게 라이브 트랜슬레이트 뭐가 번역되는 게 나오면서
los seis idiomas en los que uno puede escoger. Ahora va con el español. Vamos a ver qué dice.
네, 이렇게 나옵니다. 이 라이브 번역 같은 경우에는 전 맨 처음에 이게 오디오를 듣고 곧바로 텍스트로 바꿔주는 그런 기능인가? 라고 생각했는데 그거는 아니고, 이제 방송에서 제공해주는 자막을 자막 형식의 템플릿을 갖다가 on-device 에이아이를 이용해 갖고 텍스트로 바꿔주는 그런 기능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들어가는 AI 모델은 삼성 갤럭시 폰에 들어가는 그 AI 있죠. 그 AI 모델을 조금 더 티비에 맞게 조금 바꾼 커스텀한 모델이라고 합니다. 아, 그리고 이것도 되게 신기한데 여기 보면 이게 갤럭시에 달린 Circle to Search랑 되게 흡사한 기능도 있어요. 보시면 이게 코난 오브라이언 쇼죠. 이거를 이제 정지하고 저기 보이는 것처럼 니콜 키드먼이 누구인지에 대한 정보도 바로 화면을 인식해서 알려주는 기능이 있다라고 하고, 그 사람이 출연한 영화 같은 정보도 저기 보이시는 것처럼 나온다고 합니다. 저기 보면 씬 있잖아요. 이 씬은 뭐냐면은 에이아이가 생각했을 때 어, 재밌을 것 같은 주제에 맞춰갖고 지금 타임라인을 결정해주고 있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알아서 분석해서 야, 내가 봤을 때 이 씬, 이 영상의 주제는 다음과 같거든? 어, 네가 원하는 거 골라. 이렇게 유튜브로 보는 것처럼 TV 콘텐츠를 볼 수 있게 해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소개할 거는 그 에이아이가 배경화면이나 티비에 어울리는 대형 화면을 만들어준다라고 지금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해볼 텐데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어, 이거 리모컨으로 작동하는 거고요. 지금 저기를 보면 generate 있잖아요. 이게 원하는 배경화면을 생성해주는 기능인데 들어가 보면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주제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 뭐 한번 자연으로 떠나보는 시나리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뭐 필도 있지만 저는 화성이 좋으니까 화성을 만들어줘 라고 하고, 좀 더 컬러풀한 화성 이미지를 만들어줘 라고 하고, <laughs> 지금 보고 계신 이미지 같은 경우는 클라우드 기반의 에이아이가 만들어내는 배경화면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 클라우드에 쓰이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삼성의 자체적인 가우스 모델을 사용하기도 하고 다른 오픈소스 에이아이 모델을 사용해서 좀 더 분위기에 맞고 정확하고 좀 더 아름다운 형태의 배경화면을 골라서 이렇게 띄워준다라고 해요. 총 열 번까지는 무료로 이렇게 원하는 배경화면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여기는 전반적인 어떤 에이아이 활용 형태로 보면은 되게 모바일에 기반한 혹은 유튜브에 기반한 어떤 좀 젊은 시청자 시청 형태에 맞춰서 티비가 어떻게 변화해야 하는가를 좀 보여주고 있는 그런 섹션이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에이아이 기능을 이용해서 사실 TV 콘텐츠는 젊은 사람들이 보기에는 좀 지루한 측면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 맞춰서 야, 너 예를 들어서 이 사람 누군지 궁금해? 그럼 괜히 휴대폰 들여다보지 말고 스크린상에서 곧바로 물어봐 라고 얘기하면서 다양한 기능들을 소개하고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앞서 보여드렸던 그, 그 기능이잖아요. 에이아이가 상황이랑 스크린의 상황을 인식해갖고 추가 정보를 주는 거, 그것도 똑같이 여기도 요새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삼성이 말하고자 하는 거는 티비에 이렇게 멋진 기능이 적용됐어가 아니라 우리가 이런 기술을 스마트 모니터나 티비나 그 어느 곳에든 적용시킬 수 있어 라고 하는 점을 되게 강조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 같아요. 설명하는 방식도 되게 똑같아요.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같은 경우에 업스케일 Pro 이미지를 이용하게 되면 좀 더 깨끗하고 좀 더 선명한 화질로 볼 수 있게 된다라는 점을 보여주고 있죠. 저기 보이는 이 프로젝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아이디어 상품인 것 같은데, 지금은 저기 보이시는 것처럼 이 넓은 벽에다 쏘고 있잖아요. 근데 이거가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뒤집으면 이렇게 작은 책상에도 쏠 수 있게끔 이렇게 기능을 만들었습니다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어떤 기능이냐면 지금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이거 폰이잖아요. 폰 화면을 이렇게 미러링을 해서 큰 화면에서 즐길 수가 있어요 라고 하고 있고, 당연히 터치도 인식하기 때문에 이렇게 판으로 합쳐지고, 네, 이렇게 바뀌고 변형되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여튼 터치가 굉장히 부드럽게 잘 먹힌다는 게 굉장히 재미있는 요소인 것 같아요. 이거 같은 경우는 되게 재밌는 게 여기 보이는 것처럼 어린 아이들이 그림을 따라 그릴 수 있도록 지금 이렇게 그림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트레이싱을 하듯이 이렇게 따라하면 됩니다. 야, 나는 어린아이야 하면서 이렇게 그림을 따라 그릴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종국에는 어디든 전부 다 스크린이 될 수 있다, 이런 것들을 지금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금은 아까 설명했다시피 이게 비전 에이아이라고 해서 스크린이 달린 어느 곳이든 에이아이가 적용된다는 게 삼성의 모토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아시죠? 이제 스크린이 달린 냉장고 같은 경우에도 AI 기능이 탑재될 수 있다라고 자랑을 하고 있는 거겠죠. 자, 그래서 삼성이 지금 이렇게 자랑하고 있는 여러 가지 기능들, 특히 홈 AI experience와 앞서 설명했던 여러 가지 TV 관련 기능 특화점들, 그리고 잠깐 소개시켜드렸던 그 재밌는 아이디어 상품인 projection 제품들을 하나로 합치게 되면은 되게 재밌고 기발한 게 하나 탄생하게 되는데, 그게 뭐냐면요. 자, 바로 볼리입니다. 볼리는요, 앞서 말한 게 다 들어가 있어요. 일단 지금 보는 건 볼리가 프로젝터로 기능하는데 이게 어디든 화면을 전송하잖아요. 그리고 여기에 홈 IoT 조절하는 기능도 달려 있어요. 아까 보시면은 이거 역시 뭐 티비의 SmartThings Hub 기능 막 이야기하면서 나왔던 이야기잖아요. 인간하고 상호작용하면서 지도를 알려주거나 알림을 전달하는 뭐 그런 스마트폰의 기능도 갖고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죠. 이게 스크린 크기를 자유롭게 변환하면서 어디든 스크린을 쏘는 AI, 뭐 삼성식 표현에 따르면은 비전 에이아이의 미래 완성 버전이 바로 볼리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생각해보니까 재밌는 게 삼성전자의 주력 소비자 상품 대부분의 스크린이 달려 나오는 상태에서 심지어 전통적인 TV 발표 행사장에서 엘이디고 올레드고 마이크로 엘이디고 다 안 달리게 나왔다? 이게 우리가 아는 티비는 아니지만 어쨌든 볼리 역시 미래의 티비다 라고 하는 게 저로서는 굉장히 담대한 시도인 것 같습니다. 대체 이 볼리가 언제쯤 소비자를 대상으로 실판매가 이루어질지 모르겠는데 여튼 잘 나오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그래서 이렇게 삼성이 그리고 있는 스크린 에이아이의 미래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사실 이게 전반적인 행사는 티비를 중심으로 하는, 대형 스크린을 중심으로 하는 그런 행사인데, 이번에는 삼성 측에서 굉장히 독특하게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AI 비전들을 굉장히 열심히 설명하고 있는 게 느껴졌거든요. 한때 이런 말이 있었어요. 세상의 모든 것들의 스크린이 달리게 될 것이다 라는 말이 있었고, 지금은 또 유행하고 있는 것이 세상의 모든 것들에 에이아이가 들어가게 될 것이다. 그런 격언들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거든요. 삼성은 그 두 개를 되게 다 조합을 해서 그 모든 것에 스크린이 달려있고 그 모든 것에 에이아이가 달려있게 되면은 결국에는 이런 세상이 올 것이다 라고 하는 거를 좀 자연스럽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것 말고도 여러분들이 CES 이공이오에서 보고 싶은 것들 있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좋아요, 구독을 간절히 부탁드리며 영상 마칩니다. 끝! 네, 어, 소개를 못하기가 너무 많아요. 행사가 너무 커. 오케이.